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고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 권면, 마지막 간절한 명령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함께 살펴보면서 복음 사명을 완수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함께 말씀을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라 그랬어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심판할 분입니다. 심판자가 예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과 심판자 예수님 앞에서 현재 살아있는 자와 죽, 이미 죽은 자 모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하나님 앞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것과 그의 주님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엄숙히 명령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예수님의 재림과 예수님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 엄숙히 명령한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이게 핵심이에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자신을 전파하면 안 됩니다. 자신의 명성, 자신의 잘난 것, 자신의 드러내고 싶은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이에요. 오직 말씀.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영도 혼도 골수도 관절도 찔러서 쪼개는, 찔러서 수술시키는 그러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 말씀이 나를 살렸음이니이다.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음이니이다. 성경은 말씀하잖아요. 능치 못함이 없는 그 말씀, 나를 살리신 그 말씀을 전파하라는 거예요. 때를 얻어도 전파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때를 얻었을 때에도 힘써서 전하고 때를 얻지 못했을 때에도 항상 힘쓰라 그랬습니다. 말씀 전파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임을 말씀합니다. 말씀 전파는 목회자들만 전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의 종들만 말씀 전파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 전파는 은사 받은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누구에게든지 복음에 빚진 자라면, 구원받은 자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영혼이 불쌍하다면, 생명을 사랑한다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해야만 합니다. 항상 힘써야 됩니다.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고 권하라. 예, 잘못을 지적하고 바른 길로 돌아가도록 책망도 하고 바르게 세우면서 권면하라는 말씀이에요. 이제 저대로 가면 저 지옥불에 떨어질 것 같은 사람에게 잘 권면하라는 말씀이죠. 삼 절 때가 이르리니, 때가 언제나 있잖아요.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랬어요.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어요. 꽃이 핀 때가 있으면 열매 맺을 때가 있어요. 잎을 화려하게 드러날 때가 있으면 다 잎도 꽃도 떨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 때가 다 있어요. 때가 이르리니, 마지막 때가 이르리니 그 말이에요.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사람들은요 마지막 때가 되면 바른 교훈을 받지를 않아요. 어떤 교훈을 받을까요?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하는 스승을 많이 둔다는 거예요. 자기 귀를 즐겁게 만드는 그 스승들 말이죠. 아, 달콤한 말을 하는 그러한 스승을 많이 두, 두고요. 바른 교훈을 하는 사람에게는 등을 돌린다는 것이죠.
사 절 뭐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마지막 때가 되면 진리의 귀를 기울이지 않고요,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데, 허황된 이야기를 따른데, 거짓된 신화와 꾸며낸 이야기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 귀가, 진리에는 귀가 닫히고 세상적인 이야기, 달콤한 농담, 쓸데없는 허황된 말들, 신화들, 꾸며낸 이야기에 귀를 쫑긋 세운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의 모습. 오 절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라 그랬어요. 정신을 차리라는 말이에요. 모든 일에 정신을 차리고 고난을 받으며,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다 피해가요. 사람들이 고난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나 고난을 받으라 그랬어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난을 지었을 때에 하나님 영광의 부활을 누릴 수 있었고 하늘의 영광의 보좌 우편에 앉을 수가 있었습니다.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전하는 자의 일을 하라는 거예요. 내 직무를 다하라. 내 임무를 다하라. 정신 차리고 마지막 때에 고난도 수용하고 고난도 감내하고 고난도 맞닥뜨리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육 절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전제는 부어드리는 제사가 전제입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어요. 이 사도 바울은 모든 것, 땀방울, 모든 노력, 수고, 애씀, 핏방울까지 다 전제처럼 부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부어졌어요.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헌신과 죽음을 표현해 줍니다. 세상 떠날 때가 되었다. 내가 평생 헌신해 오고 죽음 앞에 있다. 내가 떠날 때가 됐다. 칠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적 싸움을 싸웠다. 영적 전쟁을 치렀다 그 말이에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의 길은 영적으로 싸우는 길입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사명의 길을 마치게 되었다는 거예요. 믿음을 지켰으니. 그렇습니다. 믿음을 지키지 못하면 안 됩니다. 믿음의 결국은 구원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시니 평안히 가라. 건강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이만한 믿음을 만나본 일이 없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팔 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사도 바울, 사도 바울에게 사도 바울을 위해서 하나님은 상급과 영광을 준비했다는 거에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근데 바울에게만 예비된 게 아니에요. 거기 보세요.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영화로운 그날에, 영광의 그날에 내게 주실 것입니다. 재판장이신 예수님이 나를 잘 판단하시고 나에게 의의 면류관을 줄 것입니다. 영광과 상급을 줄 것입니다. 내게만, 나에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사도 바울만 영광과 또한 상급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의의 면류관을 사도 바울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받아요. 어떤 사람이요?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라 그랬어요. 주님의 나타나심을, 나타나다라 말은 예수님의 재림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자들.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첫날 말날 이 세상 살아갈 것 같죠. 여러분 이 세상 잠시 잠깐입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하나님이 오라 그러면 하루아침이에요. 우리 인생은 순간적인 거잖아요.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가자 그러면 거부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죽음과 삶은 한 걸음 차이입니다. 한 걸음을 어떻게 내딛느냐에 따라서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살이 주님의 나타나심을 사모해야만 합니다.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시리라, 내가 다시 오리라 주님 말씀했어요. 너희가 본 그대로, 예수님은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죠. 본 그대로 다시 올 거라 그랬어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구름 타고 임하십니다. 뭐 온 천하가 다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사이비 교주, 이단 교주가 딱 나타나서 내가 메시아다. 다 가짜예요, 그건요. 구름 타고 하늘에서 만천하 앞에서 아마 생중계가 될지 모르겠어요. 생중계가 안 된다 할지라도 녹화라도, 하도 지금 씨씨티비가 발달됐잖아요. 나중에 그거라도 보여지게 될 거예요. 지금 씨씨티비 없는 데가 어디 있어요? 다, 다들 카메라 하나씩 들고 다니잖아요. 폰.
하, 생중계될 수도 있어요. 예수님께서 재림의 주님은 하나, 하늘에서 강림하시는 거예요. 어느 날 나타나서 짠! 나는 뭐 어디 경산 어디에서 태어났고 나는 뭐 어디에서 태어났고, 그건 다 가짜들이잖아요. 다 속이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얼마나 무지하면 그 사기꾼들, 고등 사기꾼들에게 속은, 속는지 몰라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땅에 재림 주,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뭐 동방의 무엇이다라고 하는 사람들 백 퍼센트 다 가짜들이에요. 백 퍼센트 정확해요. 다 사기꾼들이에요. 고등 사기꾼들이에요. 이만희 고등 사기꾼이에요. 어머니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의 그 여자 누굽니까? 그 사람도 사기꾼이에요. 사기꾼 다. 모두가 다 사기꾼이에요. 오직 예수님은 위로부터 내려오십니다. 재림의 주님은 위로부터 오십니다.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본 그대로 위로부터 강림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나에게 맡겨진 사명의 길이 짧습니다. 복음 전파의 복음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가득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삶의 기회를 주시고 오늘도 예배드리며 하루를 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남은 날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은 날을 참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게 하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펼쳐내게 하시고 복음 사명을 완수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복음을 전파하게 하여 힘쓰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며 오직 예수님만 나타내는 그러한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기업들을 돌봐주시고 주의 가정들을 눈동자처럼 지켜주옵소서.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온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